시흥 여성 새로일하기 지원본부 국비지원 교육 안내입니다. 보육교사 자격증, 액자에 잘 보관해둔 보육교사 자격증 또는 따끈따끈한 보육교사 자격증, 보육교사 자격증을 소유하고 계신 분은 놓치지 마세요. 동덕여자대학교 평생교육원 교수님, 오감발달연구소 연구진 등 실무 경험이 있는 강사님들과 함께 멘토링 수업이 진행됩니다. 빠른 취업을 위한 보육교사 업무 맛보기와 실무 익히기, 업무에 활용하기 좋은 자격증 취득 과정을 국비로 진행합니다. 민간 자격증 취득 기회, 양육코칭 전문가, 놀이코칭 전문가 자격 취득 기회를 제공합니다. 교육 인원은 과정별 이십 명으로 서류 접수 후 면접 선발합니다. 예치금은 십만 원으로 수료시 오만 원, 육 개월 이내 취업 및 창업 시 오만 원 환급되며 교육특전으로 교재비 자격증 일부를 지원합니다. 접수 방법은 시흥시청 홈페이지 모집정보 삼천삼백오십삼 번을 참조하시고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방문하시거나 이메일, 팩스로도 가능합니다. 시흥 여성 새로일하기 지원본부 교육팀이었습니다.